안녕하세요. 수위 첫사기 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올뉴투싼 디젤 스타일 스페셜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현대 올뉴투싼 디젤 스타일 스페셜 2017년식 2016년 6월 경유 오토 회색에 13만 4천. 키로입니다 완전 부사고 차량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134,000로고요 운전석 조우선 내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조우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키두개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식 차체 자세 제 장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채널, 트렁크 방향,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이렇게 현대 올뉴투 스타일 스페셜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싸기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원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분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사기. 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 308-5도이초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태양대 올레 투싼 스타일 스페셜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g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르츠아제 보험이고요. 13만 4962kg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올루투싼 디젤 스타일 스페셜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능기록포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해주면요 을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류투싼6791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 2,365일 토요일날, 룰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올리 투싼 스타일 스페셜 말씀드렸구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